뭐야? 어?
Lager di show.
아가씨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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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lady no.
Sorry, bar.
솔직히 없다. 솔직히 엄삼용 방송 실력으로.
노래방 no, 가라오케 no. No 가라오케.
아가씨.
No 아가씨.
아가씨, beautiful. 아가씨, 이쁘다.
괜찮아요. No problem.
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.
붐붐.
No boom boom. 안서 no.
실력으로 마이너 삼 대 당이라는 게
Very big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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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mall.
웃겨서요. 키읔 지금 봄.
I'm small. 오, 오, 진짜 shotgun. Hello. 오, 오, gun 진짜 오리지널 gun. 펑. 와, 대박. 오케이, bye bye. 야, 대박이다. 아, 호객을 안 하네. 웬일이냐고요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왜냐면 다른 사람들 가면은 이거 들고 있어도 호객하던데. 뭐지? 갑자기 자존심이 상한데. 왜 갑자기 나만 호객 안 하지?